안녕하세요. 준이하우스 임소장입니다. 저 오늘도 다가구주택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릴 다가구주택 같은 경우는요, 청주시 흥덕구 봉명동에 위치한 사 층 다가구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먼저 주변부터 설명드리면은 오늘 소개드릴 주택에서 대로변, 그러니까 일순환로입니다. 육 차선 대로변이 있는데요. 거기까지가 도보 사 분 거리고요. 버스 정류장 도보 사 분 거리입니다. 어, 청주 산업단지가 자동차로 오 분 거리에 있어 갖고요. 청주 산업단지 직장인분들의 임대 수요가 이제 풍부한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오늘 소개드린 주택에서 봉명동 아이파크 아파트 단지 앞에 이제 먹자거리가 있는데요. 거기까지도 이제 도보 오 분이면 이동이 가능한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거 말고도요, 어, 주택 주변으로 이제 동네 상권이 형성되어 있어 갖고요. 어, 편의시설도 이제 풍부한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대로변에 봉명동 스타벅스와 맥도널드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 그 뒤편 이제 주택가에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농수산물 도매 시장 부지가 있는데요. 여기가 이제 도시재생 혁신지구 사업 진행으로 이제 확정이 되었고요. 이천이십팔 년도까지 문화체육시설과 복합문화센터, 공공주택, 상업시설이 이제 들어올 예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릴 주택에서 아주 가깝습니다. 도보 한 사, 오 분 거리에 이 도시재생 혁신지구 사업 진행 구역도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를 보시면은 이렇게 동네 상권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도보 한 사 분 거리에 육 차선 대로변 일순환로가 있고요. 어, 일순환로는 오른쪽으로는 봉명 사거리가 있고요. 그리고 좌측으로 하면 율량동 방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제 상권 형성되어 있고요. 자, 이쪽으로, 그리고 좌측으로도 양쪽으로 상권이 형성된 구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뭐 가까운 위치니까 잠시 가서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에 편의점 바로 이제 보이고 있고요. 자, 이쪽은 청주 봉명동 아이파크 단지 아파트 이쪽 방향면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이쪽으로 봉명 사거리 방면으로 해갖고 양쪽으로 이제 동네 상권 형태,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 편의시설이 그냥 풍부한 위치라고 그냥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릴 주택은 여기 안쪽 첫 번째 블럭, 어, 코너 다가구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안쪽으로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여기 사 층 다가구 주택입니다. 여기 어, 코너 다가구 주택이고요. 어, 북서 도로를 끼고 있는 어, 코너 다가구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 층 다가구 주택이고요. 자, 이쪽으로는 이제 고, 작은 공원도 있고요. 자, 이쪽 예, 일반 단독주택이 몰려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방금 온 도로가 쪽이고요. 자, 이 내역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리는 주택은 청주시 흥덕구 봉명동에 위치한 사 층 다가구 주택이고요. 대지가 육십일 점 구 평, 그러니까 육십이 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연면적은 백사 점 오 평입니다. 어, 외벽 벽돌 마감되어 있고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총 사 층이고요. 주차 대수는 여섯 대고요. 사용 승인일이 이천십이 년도 십이월 이십일일자 완공이 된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각 층별 현황, 일 층에는 필로티형 주차장 총 여섯 대 주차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 층에는 원룸 한 개 호실, 투베이스 한 개 호실, 투룸 한 개 호실, 그래서 총 세 개 호실이고요. 삼 층은 원룸 세 개 호실과 투베이스 한 개 호실, 총 네 개 호실, 사 층은 주인세대 단독 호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 어, 건물 왼쪽에 출입문이 있고요. 자, 전체적으로 벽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어, 주인 세대는 남향의 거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남향 거실로 되어 있고요. 자, 이쪽 주차장 쪽으로 가면은 주차장은 이쪽 왼쪽에 있습니다. 자, 왼쪽에 주차 공간이 총 여섯 대의 주차 공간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섯 대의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이제 어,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일 층 내부 들어왔는데요. 이제 계단 아래쪽에는 이제 작은 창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제 벽면은 어, 타일 마감되어 있습니다. 아, 위에 창단부는 이제 페인트 도장 마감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 여기 계단 따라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이 층입니다. 자, 이 층에는 세 개 호실이 있습니다. 원룸 한 개 호실과 투베이스 한 개 호실, 투룸 한 개 호실, 그래서 총 어, 다양하게 세 개의 호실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 이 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이제 삼 층 이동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삼 층입니다. 삼 층에는 총 네 개 호실, 자, 원룸 세 개 호실과 투베이스 한 개 호실, 총 네 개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삼 층 보여드렸고요. 바로 사 층 이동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주인 세대인데요. 어, 주인 세대는 현재 거주를 하고 계셔갖고요. 어, 오늘은 내부 촬영 이제 불가하다고 그냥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주인 세대는 약 삼십사 평 규모로 방 세 개, 거실, 주방, 욕실 두 개의 구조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만약에 매입하시는 분이 어, 실거주를 목적으로 하신다고 하시면요, 어, 서로 일정 협의해서 이사 일정 잡을 수 있으니까 아, 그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바로 이제 옥상 이동하겠습니다. 네, 옥상 올라왔습니다. 자, 옥상 방수 상태는 양호합니다. 어, 방수를 하신 지 그렇게 오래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어, 지금 깔끔한 옥상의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자, 옥상에 수도, 수전도 있고요. 자, 여기는 이제 주인세대의 층고, 어, 거실 층고 높이기 위해서 있는 거고요. 자, 살짝 올라가서 어, 주변을 보시면은, 자, 이쪽이 남쪽 방향인데요. 어, 주인 세대가 이제 사 층인데요. 어, 남쪽 방향 바로 앞에 일반 어, 단독주택이 보이고 있습니다. 어, 이번에 이 주변이 어, 단독주택이 밀집해 있는 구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중간중간에 원룸 다가구 주택도 보이고 있고요. 자, 이쪽에는 이제 중학교가 있고요. 그 너머에 어, 넓은 산책로가, 산책로가 있는 어, 공원도 있고요. 자, 이쪽 바로 맞은편 쪽에는 좀 오래된 아파트긴 하지만 아파트 단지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 큰 대로변, 어, 일순환로, 어, 육 차선 대로변까지 도보 사 분 거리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쪽에 스타벅스와 맥도날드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 주변도 어, 간략히 설명드렸고요. 자, 오늘의 내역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린 주택 청주시 흥덕구 봉명동에 위치한 사 층 다가구 주택입니다. 대지가 육십일 점 구 평, 그러니까 육십이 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연면적이 백사 점 오 평이고요. 외벽은 벽돌 마감입니다. 건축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고요. 총 사 층입니다. 주차 대수는 여섯 대고요. 사용 승인일이 이천십이 년도 십이월 이십일일자 완공이 된 주택입니다. 각 층별 현황 일 층의 주차장, 필로티형 주차장인데요. 총 여섯 대 주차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층에는 원룸 한 개 호실과 투베이스 한 개 호실, 투룸 한 개 호실, 그래서 총 세 개 호실. 삼 층은 원룸 세 개 호실과 투베이스 한 개 호실, 그래서 총 네 개 호실입니다. 그리고 사 층은 이제 주인 세대 단독 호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전체 구성이 원룸 네 개 호실과 투베이스 두 개 호실, 투룸 한 개 호실, 주인 세대 한 개 호실, 그래서 총 주택이 여덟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린 주택의 매매가는 육억입니다. 네, 임대보증금 육천오백만 원, 월세는 삼백일만 원. 현재 소유자분께서는 융자를 이억 사천을 받으셨지만은 매입하시는 분께서는 아무래도 대출 부분이 좀 더 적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정확한 거는 은행과 이제 확인을 하셔야 되긴 하는데요. 자, 일단 이억 기준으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자를 제외한 월세 수익은 이백십삼만 원, 실투자 금액은 삼억 삼천오백만 원, 수익률은 칠 점 육 퍼센트입니다. 어, 주인세대를 거주하실 경우에는 삼억 사천오백만 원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오늘 소개드린 주택이 전반적으로 어, 임대 월세가 좀 약간 낮게 책정이 되어 있는데요. 현재 소유자분께서 이제 직장생활하고 좀 바쁘시다 보니까 아무래도 월세 부분에 대해서 좀 저 정상적인 임대를 좀 받고 계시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어, 주변 임대보다는, 주변 월세보다는 약간 좀 낮게 책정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매입하시는 분께서 좀 더 임대 관리를 잘 하시면은 현재보다 더 높은 어, 임대 월세를 이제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변 현황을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은 어, 육 차선 대로변인 일순환로가 어, 도보 사 분 거리고요. 어, 버스 정류장 도보 사 분 거리입니다. 청주 산업단지가 자동차로 오 분 거리라서 어, 산업단지 직장인분들의 임대 수요가 풍부한 위치고요. 어, 봉명동 어, 아이파크 아파트 단지 앞에 먹자거리가 도보 오 분 거리입니다. 어, 주택 주변으로 동네 상권 형성되어 있어갖고 편의시설 풍부하고요. 어, 농수산물 도매시장 부지에 도시재생 혁신지구 사업 진행 때문에요. 이천이십팔 년도까지 어, 주변이 더욱더 저기 어, 발전할 가능성이 높은 어, 구역의 이제 사 층 다가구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는 이렇게 간략하게 설명드렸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